안녕하세요, 신가은입니다. 제가 오늘은 교환할 물품과 토핑 스틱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이거 교환할 물품인데요. 두께는 이 정도고 저 이만큼 쌓여있어요. 토핑 통이랑 저거 이게 아까 제가 이거 스틱을 40개 스틱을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있는데요. 근데 아직도 스틱이 다 자르고 이만큼이 남았어요. 이만큼이 남았고요. 이거 스틱은 잘라놓은 건데, 네, 가을 토핑이 이 정도밖에 없어서 다시 샀고요. 일단 제가 교환할 물품에 여기다가 네, 토핑 스틱도 넣어드릴 거니까 네, 여기 넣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이렇게 스틱이 있는데요. 이렇게 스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빼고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롤케이크예요. 롤케이크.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좀 오래 갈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롤케이크고요. 이렇게 머핀, 이거 머핀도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제가 지금 여기 있어도 고칼 토핑인데 여기 있어도 짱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지퍼팩을 하나 더 추가하려고 제가 지금 거고요. 여기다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는 이제 토핑을 자르려고요. 스틱은 많이 있으니까 이제 토핑을 자르려고. 네, 이 스틱은 남겨두고 이 스틱은 이제 잠시만요. 네, 이제 이렇게 있는데 롤케이크 저 덤으로 받은 게 좀 아까 좀 40개를 사서 덤으로 받은 게 좀 있어요. 롤케이크 하나 덤으로 받았거든요. 네, 이거 교환할 때 넣으려고 샀고요. 이렇게 이제 그 통이 하나 큰 게 별로 없어갖고 다 작은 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큰 거. 그다음에 또 큰 거 하나 더 있는데, 네, 수박이에요. 큰 거. 네, 이거 키위 하나 큰 거. 그다음에 수박. 수박을 건데요. 수박이 동그래요. 저 동그란 거 좋아하는데 저 이렇게 동그란 거 수박 이렇게 넣고, 네, 이게 너무 커서 제가 네, 이걸로 단면도 칼로 자르고, 이건 어차피 제가 쓰던 거여서 크게 그렇진 않은데, 저 롤케이크 진짜 많아요. 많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소개를 하자면 똑같은 건데 색깔이랑 이렇게 달라요. 제가 좋아하는 건데 이렇게 좋아하는 건데요. 이렇게 있어요. 완전 고퀄이죠. 초콜릿 토핑 같은데 완전 고퀄이고요. 이것도 롤케이크죠. 네, 이걸 보시고 교환할 분 있으면 톡으로 주세요. 저 톡티를 보여드릴 거니까. 그리고 이걸로 한번 토핑을 잘라볼래요. 네, 큰 토핑은 이렇게 4개밖에 없고요. 이렇게 4개. 레몬, 자몽, 키위, 수박 이렇게 4종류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주 저번에 저 40개를 한 8,000원어치 샀는데, 네, 이렇게 사과. 그 다음에 키위인데 좀 이상하게 생겼죠? 그래도 고퀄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별 토핑. 그 다음에 요것도 롤케이크고요. 요거는 하트예요. 그리고 요거는 뭐지? 네, 요거는 토끼고요. 캐릭터. 그 다음에 요거는 민트버니님도 있는 아이스크림. 저거 먼저 샀고요. 민트버니님이 그 다음에 샀습니다. 제가 이거는 오늘 산 건데요. 일단은 죄송합니다. 제가 레진으로 이렇게 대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고요. <clears throat> 소개를 하자면 이거는 수박 토핑이고요. 이것도 수박 토핑. 이거는 딸기 토핑이에요. 딸기 토핑. 이것도 딸기 토핑이긴 딸기 토핑인데요. 조금 색깔이 달라져. 이렇게 색깔이 달라요. 안 보이시나? 좀 맞춰줘. 네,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토핑 스틱은요. 토핑 스틱은 네, 복숭아인데요. 씨가 보이는 복숭아랄까? 네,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잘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는데 이렇게 씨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저 복숭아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복숭아 샀고요. 이거 진짜 좋아해요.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이거 복숭아인데요. 완전 이쁘게 생겼어요. 네, 귀엽죠? 네, 이렇게 스틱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딸기인데요. 네, 딸기 모양이 좀 그렇게 좀 이렇게 있고요. 딸기 진짜 많죠. 이거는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 좀 근데 이거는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귤 껍질 없는 거. 네, 진짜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이거는 좀 색깔이 좀 그런 오렌지. 이건 자몽, 이건 레몬, 이건 큰 레몬이고요. 큰 레몬인데 저 레몬이 아까 여기다가 넣었죠. 레몬이고요. 아, 제가 이게 조금 그래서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건 아끼는 건데 피망 같은 거고요. 이거는 포도, 요거는 사과, 사과, 이거 체리. 그 다음에 요거는 호박도 있는데 아까 저거 소개해드린 거. 양배추랑 도라에몽이랑 뭐 이것저것 있고요. 이것저것 있고, 이거는 키위, 키위. 이거 뭐더라? 아, 이거 이름 모르겠어요. 까먹었어요. 토마토, 사과. 이렇게 있는데 색깔별로. 진짜 고퀄 토핑이에요. 밀리오레 토핑 진짜 오늘 사람 갔는데 진짜 사람 많았어요.
네, 그 다음에는요, 요건데요. 아까 소개를 했죠. 그 다음에 요 두 개인데요. 그때 산 거 토핑 다 자른 거예요. 과일 토핑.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 네, 샀고, 그 다음에 스틱. 네, 스틱 두 개. 두 개 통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물품 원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스틱을 넣어줄 건데요. 제가 스틱 너무나 다 아끼지만 네, 드릴게요. 여기 있는데 스틱이 제가 무슨 스틱을 드릴 거냐면요. 제가요. 10분입니다. 근데 저거 오래 갈 거라고 했죠. 일단은 요 스틱, 아이스크림 스틱이 하고요. 좀 짧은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잘라놓은 거라서. 네, 그 다음에 이거 좀 기네요. 네, 그 다음에 요 하트 스틱 3개. 잠시만, 아, 이게 2개가 있네. 이렇게 4개. 좀 짧지만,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롤케이크 진짜 많아요. 네, 롤케이크 많아서 롤케이크 하나 드릴 거고요. 잠시만요. 네, 롤케이크 이거 이렇게 해서 롤케이크 좀 짧죠? 그 밀리오레에서 주신 그거예요. 이건 안 자른 거예요. 덤으로 주신 거고요. 저 고퀄이죠. 이렇게 4개를 줄 거고요. 일단은 지퍼팩이 별로 없는데 이따가 담아드릴 거고요. 아주 크죠? 이따 말고 그럼 뭐가 지퍼팩이 좀 많아요. 네, 이 정도 있거든요. 네, 제가 네, 여기다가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갔죠? 제가 토핑 스틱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있고 너무 짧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가 토핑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너무 허전하죠. 저 다른 이거 미국 토핑을 좀 드릴게요. 네, 미국 토핑 다 드릴 거고요. 이렇게 다음에 제가 뽑는 게 저 꽃 토핑이거든요. 네, 꽃 토핑은 제가 드릴 건데요. 이 파란색 토핑, 그다음에 꽃 토핑, 장미 토핑 이렇게 세 개를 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꽉 찼죠? 아, 꽉 찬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미국 토핑이 있긴 있는데, 와, 그리고 리본 토핑을 드릴게요. 리본 토핑은 많아서 한 개, 오, 씨. 어디냐? 두 개. 이렇게 두 개 넣어드릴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많이 넣어드렸고요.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대로 넣을까요? 아니면 말아서 넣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넣을 거고요. 네, 이상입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